이 지역주의는 어떻게 생겼을까요? 이걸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몰라요.
어.
지역주의는 오래된 게 아니에요.
그렇습니다.
예, 오래된 게 아니고요.
박정희가 만들었죠.
예, 맞습니다. 박정희 때 만들어진 거예요.
박정희.
그래서 사실은 한국 사회의 거의 모든 폐해는 박정희에게서 시작됩니다.
아.
이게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. 그걸 좀 국민들이 이제 인식할 필요가 있어요.
네.
저는 동대구역 앞에 갈 때마다 정말로 이렇게 역사의식이 없는 민족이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해요.
아, 동상.
예, 동대구역 앞에 박정희 동상을 <laughs> 세워놨어요.
음.
나는 야, 어떻게 저런 것들이 가능한가.
아.
예를 들면 베를린에 히틀러 동상을 세운다는 걸 상상할 수 있겠어요? 예?
아유, 큰일 나죠.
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.
네.
지금 박정희에 대해서 지금도 대부분이 잘 몰라요. 박정희의 문제를 여러 개 있지만 그중에 중요한 문제만 한두 개 골라서 이야기를 하자면 제일 중요한 문제가 뭐겠어요?
네.
결국은 친일의 역사. 이게 박정희에게서 시작하는 거죠.
아. 친일의 역사.
예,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일본 육사 만주 분교, 거기서 말하자면 일본군 장교로 양성돼서 만주에서 독립운동하던 사람들을 때려잡던 이러한 자가 어떻게 해방된 나라에서 대통령이 되나요?
네. 음.
그것도 모자라서 그 딸이 또 대통령이 돼요.
아.
네.
이것은 너무너무 부끄러운 역사고요. 바로 그런 역사 때문에 우리 한국인들은 역사 공부를 못해요. 안 가르치니까.
아.
너무나 부끄러운 역사니까 그걸 가르치질 못해요.
그럴 수 있.
그러니까 역사를 왜곡하거나 축소합니다.
아.
그래서 한국인들이 말하자면 역사에 대한 기본적인 의식이 너무 부족한 것이고요. 그게 부족하니까 박근혜 같은 자가 또 <laughs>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.
음. 대통령이 될 수가 있어.
이런 문제가 아주 근원적인 문제고요.
아휴.